안녕하십니까. 오늘 의학채널 비온디 신경과 라이브 대한수면연구학회 수면의 비밀에서는 영화 속의 수면장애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안산병원 신경과 김현진 교수님이 함께 해주셨고, 저는 단국대병원 신경과 신혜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약간 쉬어가는 개념? <laughs> 약간 영화나 드라마 속의 주인공들이나 아니면 나오는 사람들 중에 이렇게 수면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수면장애를 가지고 있는지 좀 같이 좀 얘기해보고 조금 이렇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소지가 있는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좀 틀린 부분도 있는지, 그리고 그런 장애가 있을 때 그 장애에 대해서 조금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는 시간을 좀 준비를 좀 해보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도저히 잠들 수가 없어요. 불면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잘 때 코골이가 너무 심해요. 수면 무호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세 번째는 이제 자도 자도 너무 졸려요. 갑자기 온몸에 힘이 빠져요. 기면증에 대해서 같이 확인해 볼 거고, 마지막으로는 방에서 잠들었는데 깨어보니 다른 곳이에요. 사건 수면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영화랑 드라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연은 불면증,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입니다.
네.
잠이 들지가 않고 잠이 들어도 자주 깨요. 이제 보통 불면증 환자분들이 많이 호소를 하는 증상인데요. 최근 개봉해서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헤어질 결심이라는 영화입니다. 주인공이 여기서도 형사로 나오는데요. 미제 사건을 해결을 하지 못하고 이제 다른 도시로 전근을 가게 됩니다. 이제 미제 사건을 해결하지 못한 갈등 때문에 불면증이 생기게 되는 이제 에피소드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불면증이 심해져서 수면 클리닉 상담을 받고, 이 수면 클리닉에서 해파리 호흡법이라는 거를 알려줍니다. 뭐 해파리를 떠오르면서 천천히 심호흡을 하면서 불면증을 좀 극복해주는 내용을 알려주고, 또 삼십 분 동안 낮에 이제 나가서 햇빛을 쬐면서 일광욕을 하도록 권유를 하는데, 마지막으로 또 이제 오른쪽을 보시면 양압기를 권유를 하는 의사 선생님 모습이 나오는데, 약간 입으로 숨 쉬지 말고 코로 숨 쉬세요 하면서 조금 이렇게 우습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해서 좀 그랬었는데, 혹시 영화 보셨나요?
음. 네네. 정말 다른 수면 장애가 동반되지 않은 순수 불면증이면 저렇게 뭐 이제 낮에는 햇볕을 쏘고 일광욕을 하고 뭐 이제 자기 전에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서 심호흡을 천천히 하면서 그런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겠지만, 여기 보면 양압기도 처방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도파민 촉진제 이런 것도 초-, 처방을 한 거 보니까 뭔가 이 의사는 이 환자가 단순 불면증이 아니라 잠을 자도 무호흡으로 인해서 자꾸 중간에 깨고 다리가 불편한 느낌으로 자꾸 깨는 게 있다고 판단을 해서 단순 불면증이라기보다는 그런 게 도-, 종합되어 있는 수면장애 환자라고 생각을 해서 양압기도 처방을 해서 무호흡을 없애서 조금 더 깊게 길게 잘 수 있게 해주고 싶었던 것 같고, 오히려 이 영화 보면 서래죠, 여자 주인공이 요 남자 주인공을 눕게 하고 천천히 심호흡을 시키면서 같이 이렇게 숨을 맞춰서 쉬잖아요, 옆에서.
네. 네네. 네.
그래서 천천히 같이 호흡을 맞춰서 일정한 리듬으로 숨을 쉬면서 긴장을 풀어주는 그 모습이 있고, 그러면서 이 남자 주인공이 그땐 양압기도 하지 않고 긴장을 서서히 풀면서 그러면서 잠이 정말 들게 되는 모습이 영화의 중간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갑자기 이게 누워서 뭐 잡생각을 없애고 온몸의 긴장을 한 번에 푸세요라고 하는 건 잘 안 되는데, 저희가 보통 그래서 천천히 심호흡을 하면서 몸의 근육의 긴장을 한 번에 풀려고 하지 말고 뭐, 뭐 머리부터 다리 쪽으로 내려가면서 하나씩 천천히 근육을 이완한다 생각하고 명상하듯이 이렇게 긴장을 푸세요라고 불면증 환자들한테 잠들기 전에 그런 방법을 좀 알려드리기도 하는데, 오히려 저는 이 의사보다 서래가 훨씬 더 훌륭하게 <laughs> 행동이완요법을 가르쳐주고 실제로 불면증도 치료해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조금 영화를 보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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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불면증의 정의는 잠을 잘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낮 동안에 활동에 지장이 생길 정도로 밤 수면에 장애를 겪는 상태에 있고, 또 단순히 잠만 못 잔다고 해서 다 불면증은 아니고 주간 기능의 장애, 피곤하거나 집중력 장애, 낮에 졸림, 우울감과 같은 것들이 동반이 되어야 불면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면증은 뭐 잠이 들지 않는 수면 개시 불면증도 있고, 또 자다가 자주 깨는 수면 유지 불면증, 또 새벽에 너무 일찍 깨서 그 뒤에 잠을 못 자는 아침에 일찍 깨는 불면증이 있는데요. 이 불면증은 주-, 증상에 따라서 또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면증 개선을 위한 수면위생, 아까 이제 이완요법에 대해서도 교수님께서 잠깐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일단은 수면위생에서 중요한 거는 아침에 햇볕을 삼십 분 정도 보는 것이 중요, 좋고, 그다음에 규칙적인 수면과 기상을 하는 것이 좋고, 또 이제 잠들기 여섯 시간 전 카페인이나 음주를 피하도록 하고, 잠들기 전 밝은 조명과 청색광을 피하도록 하고, 미제 사건 때문에 잠을 못 자는 주인공이 나오는데 문제를 침대까지 끌어들이지 않는 것이 불면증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에 대해서 다룬 영화와 드라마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코골이와 무호흡으로 깊은 잠을 못 자고 자주 깨요. 입니다. 이거는 이제 아마 작년에 나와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
넷플릭스 디피라는 드라마입니다.
음.
군대 생활 중에서 탈영병들을 이제 잡아오는 주인공에 대한 내용인데, 여기에서 탈영한 일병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음.
코골이가 너무 심해서 이제 그 군대에서 선임들이 방독면을 씌우고 잠을 자도록 하다가 방독면 씌워도 코골이 소리가 너무 심하니까 거기다가 아예 물을 부어버리는 이런 가혹행위를 하는 것을 보여주고, 낮에 하루 종일 졸려하고 탈영한 다음에도 결국은 졸다가 저희 주인공에게 잡히게 되거든요.
음. 어. 네. 네. 와. 네. 음. 음.
이게 보면은 코골이 때문에 이런 사회생활에 또 굉장히 문제도 많이 생길 수 있고, 또 가혹행위 때문에 못 자기도 하겠지만은 사실 수면 무호흡 자체도 주간 졸음증을 굉장히 심하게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면 무호흡증 자체 때문에도 이제 낮에 졸음증이 이렇게 왼쪽 그림처럼 심하게 나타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였습니다.
음. 음. 요 사람도 수면무호흡 진단을 제대로 받고 양압기를 얼른 처방을 <laughs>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네.
그렇죠?
대표적인 이제 치료법이 양압기로 되어 있는데요. 예능 속에서도 많이 등장을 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예능을 보고 사실 찾아오는 환자분들도 있었습니다.
음. 기면증, 그러니까 자도 자도 너무 졸리고 또 그 사람이 이제 갑자기 온몸에 힘도 빠진다는 주인공이 나오는 영화가 있었어서요.
난 한 여자만 죽도록 사랑하자는 주의는 아닌데 걔가 정말 좋아졌다. 아,
친구한테 자기가 좋아하는 여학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쓰러졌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햇볕에 조회 시간에 오래 서 있다가 그냥 <laughs> 쓰러진 거 아니야?
음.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이 친구는 그러니까 졸음이 쏟아지는 그 수면 발작, 그러니까 수면 공격 뭐 이런 것 때문에 갑자기 졸려서 쓰러진 게 맞고 어떤 특수한 굉장히 좀 드문 희귀한 수면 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가 맞거든요. 이 학생이 정말 그 수면 질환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가 또 다른 증상이 있습니다. 그 여학생한테 가서 고백을 했는데 고백을 하고 돌아서는 순간 어떤 증상이 나와요. 그래서 이 증상까지 있고 참을 수 없는 졸음에 빠져드는 그 증상이 두 가지가 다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조금 희귀한 어떤 수면 질환, 기면증을 앓고 있는 친구가 맞습니다. 그래서
주희 씨 좋아합니다. 그럼 편지 계속 주세요.
근데 의식은 멀쩡히 있거든요. 근데 감정이 조금 이렇게 기쁜 마음이 갑자기 확 들고 나서 돌아서서 나오려고 하는데 몸에 힘이 쭉 빠지면서 이렇게 쓰러지는데 저희가 이걸 탄력 발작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청소년기에서 보통 이제 십 대 후반에서 제일 많은 건 한 삼십 대?
저
그때 나이쯤에서 제일 흔하게 진단이 되고, 밤에 일곱 시간, 이게 여덟 시간 이렇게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났는데도 낮에 갑자기 졸음이 쏟아지면 그걸 참을 수 없어서 잠깐 동안 잠을 자고 일어나야지만 되고, 이거는 이제 낮 시간에 과도한 졸림을 일으키는 중추신경계의 어떤 희귀한 질환이고요. 이게 시상하부라고 하는 어떤 호르몬을 이제 분비하는 종합적인 주머니가 있는데 거기에서 각성과 뭐 수면, 그 다음에 수면에서 여러 가지 상태를 이제 조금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오렉신 또는 이제 같은 말 히포크레틴이라고 하는 이 호르몬의 분비에 조금 문제가 있을 때 생기는 게 바로 기면증입니다. 이거는 사건 수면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수면 중에 어떤 사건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이 사연의 주인공은 방에서 분명히 잠이 들었는데 깨어보니까 다른 곳이었다고 하는 주인공이 있어서 그거를 조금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굉장히 워커홀릭이어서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고 수면제 없이는 잠이 들지 못하는데 심지어 수면제만으로는 안 되니까 술까지 먹는 그런 사람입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수면제를 먹고 잠들었는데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내 침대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 눈을 뜨게 된 거죠. 그래서
잠이 안 와서 술을 먹는다고 하는 이제
얼마나 됐는지
음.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확인을 해봐야겠네.
술을 마시면은 잠이 드는 것처럼 느껴지기는 하지만 사실 깊은 수면을 굉장히 방해하고 불면증 더 악화시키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은 행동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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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여러 가지 수면 중에 일어나는 모든 수면에 방해돼서 나오는 이런 어떤 수면 질환들을 저희가 사건 수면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꿈꾸지 않는 수면인 비렘 수면 때 나타나는지 아니면 꿈꾸는 수면인 렘 수면 때 나타나는지에 따라서 크게 나누게 되고, 보통은 꿈을 잘 꾸지 않는 비렘 수면 때 나타나는 사건 수면이 혼동각성, 몽유병, 뭐 야경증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꿈꾸는 수면 중에 나타나는 것들이 뭐 렘 수면 행동장애라든지 아니면 이제 악몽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저 이제 준비하면서 많은 영화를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수면 질환에 대해서 나오는 영화와 드라마가 정말 많았고, 수면무호흡 관련해서 찾아보다 보니까 양압기를 사실은 몇 년 전만 해도 사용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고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이거를 끼고 매일매일 자느냐 이렇게 받아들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매체에서도 많이 노출이 되다 보면 이제 양압기 치료를 조금 더 친근하게 받아들이는 분들이 좀 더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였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렇죠. 그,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음. 드라마와 영화 속 주인공들을 통해서 좀 수면 질환이 이렇게 다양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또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오늘 조금 해봤는데요.
네. 지금까지 비욘디 수면연구학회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